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제 데스크탑 화면입니다. 화면에 이렇게 창이 떠 있어요. 스피커 아이콘 생겼죠? 자, voice mode. 제 이야기를 듣고 있군요. 코비, 코비 맞습니까?
반갑습니다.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코비, 코비 맞죠?
아니요.
아니, 코비 목소리가 맞는데요. 코비, 코비 아니에요?
제가 에이아이라서 다양한 목소리를 낼 수 있지만 코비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데스크탑 앱이 드디어 풀려서 설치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면 챗GPT 접속했는데요. 이제 맥 오에스에서 챗지피티 이용 가능이라고 해서 공지가 떴습니다. 자, 새로운 launcher로 아무 스크린에서나 챗지피티에 액세스하고 스크린샷을 공유하고 음성 대화를 나누세요. 애플 실리콘을 탑재한 맥 오에스 십사 이상 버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자, 맥 버전 그리고 애플 실리콘을 탑재한 맥 오에스 십사 이상 버전에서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저는 다행히게도 자, 이 사양을 충족했고요. 스크린샷 공유, 음성 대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금방 되고요. 자, 다운로드가 다 되면, 자, 어제 제가 시도했을 때는 안 됐었는데요. 똑같은 프로그램이 다운로드 된 것 같습니다. 자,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자, 구글 계정으로 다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이 됐고요. 자, 여러분, 뭔가가 실행이 됐습니다. 자, 가운데 이 창이고요. 창이 좀 작게 보이는데요. 예, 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공지창이 떴고요. 예, 창 크기 여러분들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자, launcher를 이용해 보세요. launcher를 사용해 무엇을 하고 있든 즉시 챗지피티에게 물어보세요. 파일 업로드, 스크린샷 찍기, 사진 찍기 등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대단한데요. 자, launcher 한번 해볼까요? 옵션 키 누르고요. 자, 옵션 키 그리고 스페이스바 누릅니다. 자, command bar 아닙니다. 옵션이에요. 자, 누르면 보세요. 사라졌습니다. 이게 뭐죠? 네. 어, 여기서 아, 여러분. 자, 여기 챗지피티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라는 여기 팝업 창이 뜨잖아요. 네. 이게 바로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제 데스크탑 화면입니다. 화면에 이렇게 창이 떠 있어요. 네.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 챗지피티에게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예시 프롬프트죠? 안 쓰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 파일 첨부하기 돼 있고요. 자, 아무튼 옵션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언제든지 챗지피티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 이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리고 자, 보세요. 여기 스피커, 스피커 아이콘 생겼죠? 네, 이게 바로 voice mode입니다. 자, voice mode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누르면요. 음성으로 채팅, 대화를 시작하세요. 핸즈프리, 채팅이 저장됨, 언어가 자동 탐지됨 이라고 되어 있죠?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스마트폰 앱을 쓰신 분들은 예, 비슷한 기능을 테스트 해 보셨을 텐데요. 자, 데스크탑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성 선택 누르면요.
Hey there! I've got a really great feeling about us teaming up.
자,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할 건지 예, 고르게 되어 있고요.
How can I jump in and help?
챗지피티가 마이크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예, Whisper 모델을 통해 말을 텍스트로 변환한다고 합니다. 자, Whisper 허용. 자, New Voice Mode Coming Soon. 아쉽게도요, 이 voice mode 아직 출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It sounds like you might be specific. Uh, could you tell me a bit more about what you're
챗지피티 플러스 유저들에게 몇 주 안에 서비스가 될 거고요. We'll let you know when you have access. 액세스 하면 그때 알려주겠다라고 합니다. 자, Watch the demo. 이거는
It sounds like you might be wrapping up a video or presentation. If you need any help preparing a closing or any additional content, feel free to ask.
웹사이트에 있는 그 데모 영상일 것 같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Hello 지피티 포. 네, 이 웹사이트고요. 요 관련된 영상 통해서 미리 기대를 하고 있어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Um, if you're directing your audience to a website for more information, make sure to add, or if you need further assistance with your content, just let me know.
Got it 눌렀고요. 자, 여기 동그라미 네 개 제 목소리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말하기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That's a nice way to thank your viewers in Japanese. This phrase definitely adds a thoughtful touch. Are you planning content in multiple languages? 안녕하세요. How can I assist you today?
아, 반갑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있군요. 코비, 코비 맞습니까?
반갑습니다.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코비, 코비 맞죠?
아니요. 저는 코비가 아니고 챗지피티입니다. 어떤 전 정보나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니, 코비 목소리가 맞는데요. 코비, 코비 아니에요?
제가 에이아이라서 다양한 목소리를 낼 수 있지만 코비는 아니에요. 저는 챗지피티로 대화를 돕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혹시 다른 질문이나 필요하신 게 있으신가요?
아, 저는 착각했습니다. 목소리가 똑같아서요.
네, 어떤 말씀이신지 들려주세요.
네, 제가 착각을 했고요. 네, 제 말 끝나기 전에 답변을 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말씀을 다 하신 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떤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으신지 알려주세요.
네, 지금 챗지피티 포오라는 새로운 모델이 출시가 됐고요. 이 모델에서는 지금 에이아이가 말하는 도중에 제가 끼어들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말씀하시는 에이아이는 그런 게 불가능하죠?
네, 저는 대화 중에 상호작용이 가능하지만 실시간으로 말씀을 끊고 응답하는 기능은 제한적입니다. 제가 답변을 마친 후에 추가적인 질문이나 응답을 해주시는 형식으로 대화가 진행됩니다. 혹시 다른 질문이나 아, 필요하신 정보가 있으신가요?
아, 아닙니다. 자, 그런데요. 예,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인공지능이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람들은 상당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사람과 인공지능이 거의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가능하다면 우리 인간의 역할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공지능이 사람과 비슷한 수준으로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면서 많은 변화와 도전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여전히 인간의 도움과 지시를 필요로 하며 창의성, 감정 이해, 도덕적 판단과 같은 인간 고유의 능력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렵습니다. 인공지능이 일부 업무를 자동화하고 효율을 높일 수는 있지만 인간의 역할은 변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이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에 초점을 맞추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긍정적인 답변 감사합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잘 떠오르지 않네요. 어떤 식으로 우리 인간이 도움을 받아서 더 잘 업무를 진행할지.
아, 인공지능이 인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예로 들어볼게요. 첫째, 반복적이고 기계적인 작업을 인공지능이 처리함으로써 인간은 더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둘째, 데이터 분석과 같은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방대한 양의 정보를 빠르게 처리하여 인간이 의사결정을 내릴 때 중요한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의료, 교육, 고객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여 인간의 생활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우리의 일과 생활을 보다 효율적이고 풍요롭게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러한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 말이 맞긴 한데요. 아, 실제로 어, 우리 인간이 준비되지 않으면 어, 커다란 재앙을 맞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이 가져올 변화에 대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 이를 위해 교육 체계를 혁신하여 기술 변화에 맞춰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정책 입안자들은 기술 발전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예측하고 이에 대한 윤리적 기준을 마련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우리는 인공지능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가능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준비와 대응에 대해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네, 준비가 아직 덜 된 상태에서요. 네, 인공지능이 너무 빠르게 변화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기술의 발전을 일단 멈춰야 되는 게 아닌가요?
기술 발전을 일시적으로 멈추는 것은 그 자체로 큰 도전이며 사회적, 경제적, 기술적 여러 면에서 복잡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음, 대신에 기술의 발전 속도를 관리하고 그에 따른 사회적 적응을 돕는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와 산업계가 협력하여 기술 규제를 수립하고 적절한 윤리적 기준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사람들이 이 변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접근을 통해 기술의 이점을 활용하면서도 그로 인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아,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해가 됐고요.
I'm glad that resonates with you. If there are more aspects of this topic you'd like to explore or other questions you have, feel free to share.
네, 갑자기 영어로 답을 하십니까? 조금 전까지 한국말로 하셨는데요.
죄송합니다. 실수였습니다. 계속해서 한국어로 대화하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언제든지요.
네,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들 제가 짧게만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길어졌습니다. 자, 지금처럼 대화를 하면요. 자, 여기 모든 텍스트가 기록이 됩니다. 자, 그 기록이 되고 텍스트들을 다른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답변 하나하나는 복사가 가능한데요. 전체 이 텍스트를 복사를 하는 건 어렵네요. 자, 이런 식으로도 어렵고요. 답변 하나하나는 복사가 가능하고요. 다 다시 들어보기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 죄송합니다. 실수였습니다. 계속해서 한국어로 대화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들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개별 답변도 여기 다시 생성하기를 누르면 답변을 다시 하는데요. 자, 문제는 여러분들 뒤에 모든 답변이 사라집니다. 하면 안 되겠죠. 자, 이거 컨트롤 Z, Command Z, 뒤로 가기 없습니다. 이거 하면은 사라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절대로 이거 누르시면 안 돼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답변을 주고받을 수가 있고 텍스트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는 어, 아직 voice mode가 챗지피티 포오 모델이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요. 채팅할 수가 있고, 자, 그런데 스크린샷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스크린샷 어디서 하는지 궁금한데요. 자, 여기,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 왼쪽에 예, 여기 클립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면 upload file, upload photo, take screenshot, 사진 촬영 이렇게 있습니다. Take screenshot, upload photo, upload file, 사진 촬영. 사진 촬영을 하면 이 컴퓨터에 설치된 카메라를 통해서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는 거고요. Take screenshot은 스크린샷을 어디로 보낼지를 정하셔야 됩니다. 챗지피티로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스템이 여러분들 컴퓨터에다가 파일을 쓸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환경 설정을 열고요. 챗지피티를 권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챗지피티를 다시 껐다 켜야 되고요. 자, 권한 설정은 됐는데요. 자, 아직 적용이 안 됐습니다. 껐다 켜야 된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종료하고 다시 켰습니다. 자, take screenshot, 챗지피티. 네, 지금 보세요. 지금 현재 이 창이 캡처가 돼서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여기에 대해서 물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질문을 했습니다. 자, 여기 스크린샷을 했기 때문에요. 지금 음성 입력 기능을 활성화하여 마우스를 누른 상태로 입력하고 계신 것 같네요. 음성 입력을 유지하기 위해 마우스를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이 기능을 설명해 주시는 중인 것 같은데 맞나요? 혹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주실 부분이 있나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지금 캡처된 이미지고요. 이 화면이 캡처가 돼서 등록이 된 겁니다. 자, 이거는 사실 특별한 기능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미지를 처리하는 기본적인 기능이에요.
자, 지금 애플워치에서 음성을 인식을 좀 더 잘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챗지피티 포오 새로운 voice mode가 나오면 이런 문제점들이 모두 해결될 것 같은데요. 아직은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된 것 같고요. 자, 챗지피티 포오 모델 실제로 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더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코딩 관련해서, 코딩 관련해서 분석을 했을 때는 챗지피티 포가 어, 코딩은 훨씬 더 정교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포오 모델이요, 속도 신경을 쓰다 보니까 디테일 부분에서는 좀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관건은요, 스피드를 유지하면서 디테일을 어느 정도 살릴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자, 챗지피티 포오 voice mode가 나오면 그 부분을 또 테스트를 해보고요. 여러분들께 또 자세하게 어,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